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5장 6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과 바나바가 이방에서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들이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었는가? 복음을 들음으로 인해서 완전히 구원받은 것인가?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켜야만이 완전한 구원에 이른다. 이렇게 서로 엇갈린 주장으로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이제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그렇지 않아도 되는다. 이런 주장에 서로 엇갈리면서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초청해서 또 그 외에 많은 공회원들을 소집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뜨거운 논쟁을 벌입니다. 6절 말씀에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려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서로 자기 주장을 하다 보니 결론이 나지 않고 논쟁만 길어진 것입니다. 이제 그 변론의 자리에 가장 권위 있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그들이 모여서 하는 변론의 핵심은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과 적용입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전했고 또 주장하고 있는데, 율법주의자들, 바리새인들, 유대주의자들은 바울의 이러한 주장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긴 것입니다. 마침내 베드로가 이제 일어나서 담대하게 사도의 권위를 가지고 자기의 체험과 신앙을 중심으로 해서 간증을 하게 됩니다. 본문의 내용을 보면 베드로의 주장은 딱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가 베드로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주관적인 그런 평가가 아닌, 좋으냐 나쁘냐, 옳으냐 그르냐가 아닌 사실이냐 아니냐, 사실이라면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와 같은 사실에 대한 확실한 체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 백부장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남으로 인해서 성령 받고 세례 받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베드로에게는 그러한 신앙적 사실, 체험이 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앞서 가셨다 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하나님보다 앞서간 사람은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택하셨고 구원하셨다. 할례받지 못한 백성이라 하더라도 차별 없이 하나님은 부르시고 구원하셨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를 야고보에게 맡기고 10여 년 동안 이방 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파한 것으로 보입니다. 가이사랴, 욥바, 안디옥까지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현장 체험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베드로의 결론은 이방 사람들의 구원을 나는 직접 체험했다. 하나님께서는 벌써 내가 이방 나라에 가기 전부터 하나님은 벌써 그들에게 복음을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믿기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이렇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나는 쓰임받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어 내 입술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게 하셨다 간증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말씀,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나로 하여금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어 이방인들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셨다. 그러니 더 이상 복음의 말씀 외에 그 어떤 장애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분을 따져서도 안 되고 과거를 묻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미래를 바라봐야지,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과거에 뭐 했습니까? 그동안 어떻게 살았습니까? 자꾸 과거를 들추거나 책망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 8절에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성령 역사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니고 신분을 초월해서, 민족을 초월해서, 모든 지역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성령의 역사를 인도하셨다, 베푸셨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사람의 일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에서 듣게 하고 이방인들로 하여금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저희나 우리나 분간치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누구나 차별하지 않으신다. 그러니 우리가 이방 사람, 유대 사람 차별할 것이 아니다. 구원받았다면 마땅히 함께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또 11절 말씀에 우리와 동일하게, 이것을 종합해 보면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 사랑 안에서 구원받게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와 같이 선교 현장에서 확실히 체험한 것만 주장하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시 베드로는 율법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그렇게 목숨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모세로부터 받은 그 율법에 대해서 10절 말씀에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 하려느냐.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 밖의 길, 다른 방법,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들, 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여기에 다른 어떤 이유를 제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하시든 믿고 순종하고 따라야지, 불평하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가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는 멍에를 왜 제자들에게 씌우려 하느냐. 저는 어려서 소가 목에 멍에를 메고 달구지를 끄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곁에서 볼 때는 쉽게 끌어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소가 무거운 짐을 메고 멍에를 끄는 것은 엄청난 고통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도 감당하지 못하는 멍에와 같은 율법, 그런데 이방인들에게 그 멍에와 같은 율법을 씌우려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완전하게 나아가려 하는 그런 열심은 있었지만 그럴수록 더욱더 교만에 빠지고 또 못 지키면 여기에 절망하게 되는 모습을 이스라엘 역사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더불어서 결론을 맺습니다. 이 율법은 죽은 법이다. 죽이는 법이다. 율법을 통해서 구원 얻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11절 말씀에 베드로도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오직 은혜 안에서만 모든 멍에, 그 무거운 율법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모든 문제를 오직 은혜 안에서 감당하고 풀어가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 공회원 대표로서 이 구원의 문제, 특별히 이방인의 구원의 완성과 그들의 율법에 있어서의 문제를 오늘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해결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역시 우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우리의 모든 신앙의 갈등과 위기와 시험을 우리가 극복하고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